유럽이 깜짝 놀랐죠. 그러니까 이제 방산 생태계를 살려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하루아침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러우 전쟁 끝나니까 전 세계에서 방산 생태계를 살리고 있는 나라가 딱 두 나라였어요. 하나는 대한민국, 하나는 북한이었어요. 대한민국은 역설적으로 장기간의 전쟁을 준비해왔기 때문에 방산 생태계가 살아있었고 끊임없이 국산화 자주국방 체계를 이어온 거야.
앞으로 한국 방산 어떻게 될까요?
불행하게도 지금은 군비 통제의 시대, arms control이 아니라 arms race, 군비 경쟁의 시대예요. 제가 소련으로 유학을 갔을 때가 90년대 초반이거든요. 그때 소련에 갔을 때는 모든 소련의 이 영어로 만든 선전책자는 arms control이었어요. 군비 통제. 모스크바 프로그레스 출판사라는 데가 영어책을 선전 자료를 만들어서 뿌렸거든요, 전 세계에. 그때 왜 그러느냐? 소련은 미국과의 경쟁, 레이건. 사실은 소련을 붕괴시킨 건 레이건이에요. 레이건은 집권하면서부터 소련과 그 이전 미국의 유정자들, 소련과의 공존을 추구하던 정책을 폐기하고 처음부터 소련을 무너뜨릴 계획에 착수하기 시작했어요. 힘의 우위를 통해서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압박을 통해서 소련을 무너뜨릴 계획을 옮기기 시작했고, 레이거노믹스, 이 소련은 레이건이라는 거대한 힘과 충돌하면서 물론 아프가니스탄 전쟁의 후유증도 있지만 이 경제력으로 미국을 따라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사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전성기 때도 소련의 경제력은 미국의 50%를 못 넘었어요. 그런데 미국이 힘의 우위로 압박을 하니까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특히 군비 경쟁에서는. 그때 스타워즈 계획이라고 레이건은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군비를 투자했거든요. 이걸 러시아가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경제가 이미 파탄 상태인데 포기한 거예요. 고르바초프가. 내가 안 할게. 나 졌어. 나 경제적으로 도와줘. 라고 포기를 하니까 사실은 이게 시작된 건 70년대부터예요. 브레즈네프 때부터. 그때부터 데탕트라고 하는 걸 소련이 먼저 치고 나왔어요. 야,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힘에 딸리니까. 결국 소련 경제, 사회주의 경제의 모순으로 사회주의 체제는 해체가 됐죠. 그러니까 사회주의권이 이 군사력이 급속히 약화했죠. 미국과 대항하던 러시아의 첨단 무기들은 쉽게 말하면 창 녹슬기 시작한 거죠. 일부 기술만 있고. 그러니까 유럽은 이제 유럽에서의 대규모 전쟁은 이제 불가능 없다. 왜? 소련이 무너졌으니까. 제가 유학할 때 소련은 비참했어요. 동네 사람들이 우리 집 유학생 쓰레기통을 뒤지고 그랬어요. 정말로 실화예요, 실화. 우리는 막 풍족하게 쓰니까. 그러니까 가보면 그렇게 평온하던, 좀 부족하지만 평온했던 노동 은퇴한 이후에도 생활을 보장받고 집도 나라에서 주고 배급도 주고 이런 모든 체제가 무너졌거든요. 그러니까 정말로 이 나라가 존재할까? 인구가 급속히 감소했어요. 살인, 마약, 알코올 중독, 자살. 사회가 거의 해체되는 줄 알았어요. 미래가 없었어요. 그 당시 어두운 암울한 군사력이고 뭐고, 심지어 우크라이나는 항공모함 만든 항공모함까지 고철로 중국에 팔았거든요. 발약을 하고. 그게 지금 랴오닝함이에요. 1호함. 그러니까 유럽 입장에 러시아는 군비를 감당하기 어려웠고, 그래서 사실은 여기 이 세면 그때 우리가 줬던 차관을 러시아가 불곰 사업이라고 그래서 우리한테 T-80 탱크부터 시작해서 매트, 이글라, 그 다음에 헬기 이런 것들 좀 여러 가지 방산물자로 받으면서 우리가 러시아한테 상당히 많은, 일부러 준 건 아니죠. 군사기술을 획득할 수 있었거든요. 그 K방산이 큰 밑거름이 됐어요. 그 정도였어요. 평시 같은 거 그렇게 안 주죠. 그러니까 유럽은 아, 이제 전쟁이 끝났다 그러면서 군비를 줄이기 시작했어요. 축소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방산 생태계도, 방산은 뭐냐? 이런 물건들은 계속 팔리면 계속 찍어내죠. 근데 방산 물자는 훈련 안 하고 안 쓰면 그대로 이게 소모가 안 되니까 대규모 방산 생태계를 유지하는 거는 낭비죠. 그러니까 유럽은 소규모 주문 생산 체제로 전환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뭐 잠수함 한 대 주문하면 5년, 10년 걸리고, 탱크 한 대 주문하면 좋은 건 만드는데 공급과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는 거죠. 그리고 나토는 2% 정도의 GDP 2%의 국방비를 내기로 합의했는데 많은 나라들이 1% 정도밖에 안 냈어요. 어차피 전쟁 안 할 건데. 그런 상황에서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그러니까 전반적인 미국의 조선업 쇠퇴한 게 바로 그거예요. 군수조선도. 조선업 쇠퇴도 있지만 전반적인 군수 역량이 줄어든 거예요. 한자, 한자. 그러니까 평화를 영원히 평화로울 것 같았죠. 그런데 유럽을 각성시킨 게 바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인 거죠. 전면적인 대규모 전쟁이고, 뭐 그 전에 있었던 소규모 분쟁과는 비교가 안 되죠. 이 러시아의 분쟁들, 체첸, 조지아, 아르메니아, 이 소규모 분쟁이 단기간에 끝나요. 그 다음에 걸프 전쟁 같은 경우도 압도적인 화력을 때려부시면 끝났거든요. 근데 러어 전쟁을 보니까 어떻게 돼요? 무제한적인 소모전이거든. 병력과 자원에. 유럽이 깜짝 놀란 거죠. 왜냐? 러시아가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만 손실한 장갑차, 탱크가 최대 2만 대로 추산이 돼요. 그런데 유럽에 빅4가 있어요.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태리. 여기가 가지고 있는 MBT, 주력 탱크가 영국은 챌린저, 프랑스는 르클레르크, 이태리는 아리에테, 독일은 레오파르드 2, 최강의 전차들이죠. 3.5세대. 근데 이 전차를 다 합쳐도 1000대가 안 돼요, 쓸 수 있는 게. 그런데 대한민국이 한 2200대 가지고 있거든요. 3세대 이상만 해도 1700, 800대예요. K1, K1, E1, K2 이렇게 합치면 얼마나 유럽이 허술한지 알겠죠. 유럽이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죠. 그러니까 야, 이제 방산 생태계를 살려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하루아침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러우전이 끝나니까 전 세계에서 방산 생태계를 살리고 있는 나라가 딱 두 나라였어요. 하나는 대한민국, 하나는 북한이었어요. 왜? 1953년 7월 27일 휴전한 이후로 이 둘은 매일 전면전을 준비했으니까. 근데 둘이 차이가 있죠. 북한은 경제력이 최빈국인 상황에서 대한민국은 최정상급 경제력, 첨단, 과학, 기술, 전기, 전자, 정밀기계, 철강, 화학, 이게 고도로 발달한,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방산생태계를 가진 데를 보니까 대한민국이 존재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대한민국으로 달려오기 시작한 거죠. 전 세계가. 전 세계가. 포탄부터 시작을 했어. 러시아는 북한으로 갔죠. 그러니까 허접스러운 북한 무기라도 가져다 써야 되니까, 병력으로라도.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역설적으로 장기간의 전쟁을 준비해왔기 때문에 방산생태계가 살아있었고 끊임없이 국산화 자주국방 체계를 이어온 거예요. 아주 착실해요. 처음에는 육방부 포항부라고 그랬죠. 왜냐면 어차피 전면전이 벌어지면 대규모 육군이 필요하니까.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탱크는 K1, 그 다음에 K2로 이어지는 계보, 그 다음에 세계 최고의 베스트셀러 K9 자주포, 그 다음에 다연장 천무, 그 다음에 현무 지대지 탄도미사일, 이런 식으로 아주 탄탄한 육군 전력을 육성을 했어요. 다 자주국방이에요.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군은요, KT-1 기본 훈련기부터 시작해서 T-50 고등훈련기, 그 다음에 이걸 공격기로 바꾼 FA-50, 그 다음에 KF-21이라고 하는 4.5세대 전투기를 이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해군은요, 해군은 우리 울산급 1980년대부터 시작해서 울산급, 포항급, PCC 호위함부터 시작해서 이제 광개토 1, 2, 3, 광개토 1, 2, 3를 이어지는 이지스함까지 이어지는 정조대왕함, 다산정약함까지 이어지는 이지스함까지 온 거죠. 그 다음에 지금 91년 하드배에서 진수한 장보고 209 잠수함, 이제 지난해 12월 좀 퇴역했죠.
209, 장보고 1, 1800톤급 장보고 2, 손원일급, 그 다음에 3000톤급 중잠수 안창호급, 그 다음에 세 척 만들었고, 이제 안창호급의 이 장영실 장보고 3의 배치 2에 3600톤급 장영실함까지, 탄도미사일까지. 정말 탄탄하죠. 정말 탄탄하죠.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다 국산이라는 거예요. 이 외국의 기술을 도입을 시작해서 지금 국산화 시킨 거죠. 지금 나타나고 있잖아요. 지금 K9 세계 자주포 시장 절반, FA50 경공격기, KT-1 또 이미 여러 군데 많이 팔렸죠. 그 다음에 K2 퓨어탱크, 이번에 페루까지 진출했죠. 그 다음에 209급 잠수함도 우리가 인도네시아 수출했죠. 지금 캐나다 60조짜리 잠수함 사업이 시작되고 있어요. 3000톤급 무골 잠수함이죠. 지금 3000톤급 재래식 잠수함을 수출할 수 있는 나라는 일본밖에 없어요. 우리밖에 없어요. 일본은 소류급과 타이게이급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를 만들었고, 우리는 장보고 3의 손원일급, 아니, 안창호급, 그 다음에 이제 다산정약용함. 독일도 3000톤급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중국 잠수함은 안 사가겠죠? 3000톤급 잠수함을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몇 개 되질 않아요. 지금. 잠수함을 수출하는 나라가 지금 몇 나라 되지 않아요. 디젤 잠수함을. 자, 러시아, 독일, 그 다음에 프랑스, 스웨덴, 그 다음에 한국, 일본 정도래요. 지금. 여기 3000톤급은 한국하고 실물을 만든 나라는 한국하고 일본밖에 없어요. 한국하고 일본. 독일 하데베는 실물이 없어요. 일본 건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호주 같은 경우 지금 고민인 거죠. 같은 나토의 하데베에 사느냐, 성능이 검증된 실물이 있는 한국을 사느냐. 우리가 폴란드에서 졌지만 폴란드에 진 거는 기술력 때문에 진 게 아니에요. 스웨덴한테 졌죠. 왜냐하면 폴란드는 나토잖아요. 또 스웨덴 붙어 있잖아요. 나토 내 금융 지원이 있잖아요. 지금 KF-21 뭐 하면 국방 얘기하는데 KF-21이 F4 팬텀, F5, 그 다음에 우리 F-16을 대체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F-16이 날아다니는 게 지금 3,000대쯤 돼요. 4,600대를 생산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76년에 최초로 나왔기 때문에 최근 것 말고 계속 도태 시기가 도래해요. 이 F-16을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기종이 사실은 KF-21이에요. 왜냐? 라팔, 유로파이터 타이푼 이런 것들 너무 비싸요. 그 다음에 제때 적기에 공급되는지도 의문이고.
그 다음에 미국 F-35는 이 스텔스기. 지금 장 보러 가는데 람보르기니 타고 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 이제 high, mid, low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나라든 다 F-35로 때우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FA-50, KF-21, F-35. F-35도 이제 KF-21 블록 3나 아니면 그 이후로 가면 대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미 베스트셀러로 K9, 천무, 그 다음에 K2, 그 다음에 잠수함도 미래가 있고 KF-21도 미래가 밝아요. 왜냐? 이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걸 이 틈새 시장을 개발한 건 아닌데 결과적으로는 틈새 시장들이 생겨난 거죠. 그러니까 K방산은 앞으로도 지금까지도 좋고 앞으로도 전도 양양하다. 이미 뭐 그 마스가는 이미 입증된 거 아니에요? 미국 이 MRO 유지 보수까지도 이제 한국으로 오게 돼 있고 많은 부분이. 그러니까 이 방산 한국 K방산의 기회는 오래 갈 거다. 근데 위험 요인이 있어요. 뭐냐면 유럽이 기술력이 딸려서가 아니거든요. 방산 생태계를 줄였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럽은 다시 재무장을 해야 돼요. 왜? 미국이 안 도와주겠다고 안보 전략, 국방 전략에서 이미 선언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유럽은 재무장에 나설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유럽이 재무장에 나서면 유럽이 다시 기술력과 어떤 그 유럽 나토의 어떤 협력 체제를 구축을 하면 한국 방산에는 이게 위기가 되겠죠. 그동안은 경쟁자가 없었으니까 사실상. 없다기보다는 제한적 경쟁자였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현실에 안주해서는 안 된다. 지금 샴페인 터뜨렸다는 미래는 쪽박찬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초격차를 유지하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먼저 앞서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기회를 위기 요인으로 인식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초격차를 이어나간다 그러면 미래는 있다. 그리고 유럽의 어떤 그 동향을 면밀히 감시하고 대응을 해야 되지만 그렇다고 유럽이 아주 뭐 올마이트하게 강해지지는 않는다. 왜냐? 러우 전쟁이 끝나면 어차피 유럽은 현실적인 문제에 직면할 거예요. 러시아가 미국이 유럽에 대한 이 방어 능력을 약화시킨다고 그래서 GDP의 10배, 인구의 5배인 유럽을 침공한다?
유럽이 러시아에게 뚫리는 순간, 나토가 무너지는 순간 전체가 흔들리니까. 독일만 해도 러시아 GDP의 2배거든요. 그러면 유럽이 전쟁이, 물론 이번 러우 전쟁으로 상당 부분 정신 차리고 군비를 증강하겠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게 영원히 군비로 가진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적정국방 그러는데 제일 좋은 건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어서 군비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거 아무도 못 건드려요. 그렇겠죠? 대신 굶어야 돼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유럽도 그 딜레마에 처할 거다. 그러나 어찌됐건 지금같이 좋은 상황보다는 유럽이라는 경쟁 요인이 나타날 거다. 그러니까 지금 이 호기를 활용을 해서 우리는 경쟁력을 강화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국 방산이 강했던 데는 이유가 있고 지금도 좋다. 그러나 미래를 위해서는 최대의 투자, R&D 투자, 그다음 민관 협력 체계를 통해서 방산의 지속 가능성, 경쟁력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